안녕하세요, 나이스비입니다. 새내기 때 영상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학년 1학기 중간고사가 끝났습니다. 아니, MT랑 OT 없다고 슬퍼하던 게 저번 주 같은데 벌써 2학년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학년과 2학년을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뭐 1년인데 무슨 차이가 있겠냐 하지만 제가 누구냐, 20학번 코로나 학번 아닙니까? 뭐 학교 생활이라고는 경험해본 게 온라인 강의밖에 없으니 대학의 절반을 집에서 벌써 2년이나 지났지만 가끔씩 이게 현타. 새내기 때와 2학년 지금의 제 모습 얼마나 달라졌을지 궁금하신가요? 바로 보러 가시죠. 잠깐만, 지금 수업이 10분 남았으니까 그냥 예습을 해야 되나? 여기까지 나왔나? 응. 아, 좋은 건가? 인사를 먼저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질문이 있습니다. 여쭤볼게. 물결 써도 되나, 교수님한테? 물결은 오바지. 한꺼번에 두 개 질문해도 되나? 아, 벌써 10분 지났어. 빨리 써야 돼. 아, 보내? 보내. 아니야, 안 돼. 잠깐만. 다시 읽어. 보냈어. 교수님. 미쳤다. 어떻게 나 F 받는 거 아니야? 지각 한 번 했는데 괜찮은가요? 아, 재수강해야 되나? 아, 뭐야, 나 이거 지각했어? 녹강, 그럴 수 있지. 녹강은 지각하는 것, 녹강은 지각을 위한 수학. 아, 채플 들어야지. 깜짝이야, 놓칠 뻔. 후, 채플 또 놓쳤네. 채플 놓치면 어떻게 되지? 아, 두 번까진 괜찮대. 됐어, 괜찮아. 벌써 두 번이네. 세 번 했는데 두 번. 이제 놓치면 안 되네. 뭐야, 시험이 벌써 한 달 남았어? 슬슬 공부를 시작해야 되나? 이번 주는 이거 먼저 하고 다음 주에 이거 시작하면 되겠다. 시간 많은데? 내일 할까? 아, 모레 시험인데. 몰라, 내일. 하루를 빡세게 하면 되지. 가능, 가능, 가능. 아, 진짜 2시간 뒤부터 시작한다. 진짜로. 진짜 10분만 있다 해야지, 10분만. 아니, 무슨 대학 시험을 방구석에서 봐. 아, 진짜 제발 이번 시험은 대면으로 보자. 아, 제발 대면 시험. 학교 좀 가봅시다. 제발요. 아, 제발 다 비대면. 제발. 아무도 공부 시작 안 했나 보네. 다행이다. 나만 망한 게 아닌 것 같아. 아, 다들 공부를 별로 안 했나 보네. 원래 대학에서는 공부를 많이 안 하나? 하긴 양이 많긴 했어. 망했다면서요. 공부 시작 안 했다면서요.
나랑 비슷하네. 공부를 별로 안 했나 보네. 아, 근데 이래놓고 더 잘 보는. 아, 진짜 안 했네. 1회독이면 나랑 똑같네. 동지요, 동지. 1회독이라면서요. 아니, 밥 먹고 공부만 하나 봐. 에? 아, 이게 이 과제가 매주 있다고요? 교수님, 이거 저 이 수업만 듣는 게 아니에요. 와우, 교수님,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 그런데 이 과제는 뭐죠? 해야죠. 해야지 뭐 어떡해. 해야지. 해야지. 아, 빨리 개강했으면 좋겠다. 심심해. 빨리 개강했으면 좋겠다. 심심해도 개강은 아니에요.
Nope. Nope. Nope.
나 종강 언제 하지? 아, 오늘 개강했구나.